무의식이 뭘까요? 그거부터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되겠죠? 여러분, 마음 그러면 뭐 우울한 마음, 슬픈 마음, 이런 마음이 마음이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무의식은 뭘까? 무의식은 내가 인식하지 못하는 마음이에요. 표면으로 드러나지 않은 마음. 표면의식은 내가 늘 인식하고 쓰고 있는 마음이에요. 그런데 사실은 99.9%의 모든 일들이 무의식에서 일어나죠. 현실을 창조하는 것도 무의식이고, 내가 표면으로는 나 이렇게 해서 이걸 선택해. 예를 들어 아우 아이스크림 딸기가 맛있겠다 이러고 선택하는데 그게 무의식의 작용이에요. 예전에 딸기를 늘 같이 먹던, 나를 좋아하던 남자친구가 딸기바를 잘 사줬어. 그래서 그 딸기를 보면 어우 사랑받는 마음이 올라오네. 내 무의식이 사랑을 느끼네. 그러면 그걸 선택하게 되죠. 무의식은 항상 행복을 선택하게 돼 있으니까요. 그리고 내 무의식이 어떠냐에 따라 내 삶이 달라지는데 그 무의식을 모르니까 항상 고통스럽고 괴로운 거예요. 표면의식으로 무의식을 알아차려야 되거든요. 마음으로 무의식을 알아차리고 느낄 때 해결이 일어나고 괴로움이 사라지고 현실이 달라져요. 그런데 알아차리지 못하고 계속 표면에서만 맴도니까 답답한 거예요. 왜냐하면 무의식은 억압된 의식이에요. 분출하지 못하고 표현하지 못하고 늘 억압되고 들키면 큰일 날 것 같은 두려움을 일으키는 의식이에요. 그림자죠. 인간 의식의 그림자, 표면의식의 그림자라고 볼 수 있어요. 음지에서 내 삶을 좌지우지하고 내 마음의 괴로움을 엄청 일으키는데 들키지 않으려고 숨어있는 의식이거든요. 그래서 그 의식을 밝히지 않은 것만으로도 여러분이 편안해질 겁니다. 굉장히 편안해져요, 여러분. 그래서 제 얘기를 들으면서 아, 내 마음의 무의식은 어떤 게 있을까? 아, 저런 경우에 내가 이런 무의식이구나 하고 알아차리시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 그래서 무의식 속에는요, 관념이라는 놈이 살고 있죠. 관념, 에고라고 합니다. 보통 많은 분들이 에고하면 이해하죠? 가짜나. 그걸 우리가 자운성가 용어로 관념이라고 합니다. 관념, 무수히 많은 관념들이 있는데 관념은 어떻게 생기느냐, 무의식은 어떻게 형성되느냐. 뱃속의 태아 때부터 인체 오감으로 보고 듣고 느꼈던, 그리고 다 엄마와 아빠 마음으로부터 형성됐던 무의식 속에 모든 경험 정보가 합성이 돼서 무의식을 이루고, 그 속에 우리가 여러 가지 시비분별의 잣대심을 관념이라고 불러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빠가 엄마를 막 때리는 걸 보고 큰 사람이 있어요. 태아 때부터 아빠가 엄마를 때렸어. 그리고 자라면서 늘 때리는 걸 봤어요. 그러면 어떤 무의식 속 관념이 생기느냐 하면, 남자란, 아버지가 때렸으니까 남자란 폭력적인 동물이야. 이렇게 각인돼요. 아주 나쁜 사람이야. 이런 잣대, 관념, 분별심이죠. 관념을 다른 말로 하면 시비 분별심이에요. 또는 선악을 판단하는 마음이죠. 그 마음이 생깁니다. 관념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남자를 보면 왠지 불쾌하고 기분이 나쁘고, 그래서 엄마 아빠가 불안한데 특히 아빠가 엄마를 많이 때리거나 힘들게 한 경우 그걸 보고 자란 딸내미나 아들내미는 시집장가를 잘 안 가는 경우가 있어요. 분별심 때문에. 특히 딸들이 그렇죠. 무의식이 내 행동 양상이나 내 삶을 결정하는 게 바로 그겁니다.